누이야, 가을산 그림에 빠진 눈썹 두어놨들 지금도 살아서 보는가? 정정한 눈물 돌로 눌러 죽이고 그 눈물 끝을 따라가면 숨은 밤의 강이 일어서던 것을, 그 강물 깊이 깊이 가라앉은 고뇌의 말씀들 돌로 살아서 반짝여 오던 것을, 더러는 물속에서 튀는 물고기같이 살아오던 것을, 그리고 산다와 한 가지 꺾어 스스럼 없이 건네이던 것을.
누이야, 지금도 살아서 보는가? 가을산 그림에 빠져 떠돌던 그 눈썹 두어나틀 기러기가 강물에 부리는 것을 내 한 잔은 마시고 한 잔은 비워두고 더러는 잎새에 살아서 튀는 물방울같이 그렇게 만나는 것을. 누이야, 아는가? 가을산 그림에 빠져 떠돌던 눈썹 두어놨지 지금 이 몸물 속에 비쳐 오물.
황토와 대나무 개펄의 시인 송수권 이지엽. 누런 갯골이 조이삭 한밭은 지키지 않고 참새떼 소리 한밭 따라 그만 놀러 가버린 운이야 운이야 나. 깡통 식혜라도 아무 거리낌 없이 오메 이게 누단가 내 새끼 그냥 나오는 걸 보면 평정 선생은 아무래도 생이지지 시인이다. 그렇지만 불이는 또 참을 수 없어 기어이 의분을 토하던 이근거리는 눈동자를 삼청동 골목에서 나는 보았다. 얼크렁덜크렁 우리 모두 다 무지렁이 순한 촌놈.
소같은 우직함의 황소박과 사랑 솔솔 푸른 바람만 골라내어 청청한 가지 후리어 정신 번쩍 들도록 내리치는 대나무 박과 거울까지 착착 감길 듯한 저 오므락거리는 개펄의 시인. 뻐꾹새 울음 하나로도 남도의 섬을 다 울리고 세속 평정까지 다 불을 태우는 까무잡잡 작달막한 저 우리 불이한 남도의 시인.
여러 산봉우리에 여러 마리의 뻐꾸기가 울음 울어, 때로 울음 울어 석석 3년도 봄을 더 넘겨서야 나는 길뜬 서름의 맛이 들고 그것이 실상은 한 마리의 뻐꾹새임을 알아냈다.
지리산 하 한 봉우리에 숨은 실제의 뻐꾹새가 한 울음을 토해내면 뒷산 봉우리 받아 넘기고 또 뒷산 봉우리 받아 넘기고, 그래서 여러 마리의 뻐꾹새로 울음 우는 것을 알았다.
지리산 중 저 연연한 산봉우리들이 다 울고 나서 오래 남은 추스린 끝에 비로소 한 소리 없는 강이 열리는 것을 보았다. 섬진강, 섬진강, 그 힘센 물줄기가 하동 쪽 남해를 흘러들어 남해 군도에 여러 작은 섬을 밀어올리는 것을 보았다.
봄 하룻날 그 눈물 다 슬리어서 지리산 하에서 울던 뻐꾹새의 울음이 이승의 서러운 맨 마지막 빛깔로 남아 이 세속 철쭉 꽃밭을 다 태우는 것을 보았다.
시인 송수권 이지엽. 사운대며 지나가는 바람, 꺼지지 않는 등불 하나.
바람 지난 자리 다시 고이는 저녁 불빛 따스함 하나.
동구박 무릎 꿇고 앉아있는 작달나무 하나.